동아리 활동을 통해 대학생의 반복되는 일상에 활기를 넣어주는 게 어떨까요? 다양한 분야로 새로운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현장을 윤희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학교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기대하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동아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대학에는 학술, 봉사, 문예 분야 등 다양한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세상이 끝나는 때까지 나는 언제나 그대 곁에 있겠어요.
윤유월은 윤달 유월에 창단됐다는 뜻을 가진 록밴드 동아리입니다. 오월에 열리는 정기 공연을 대비해 연습하는 중입니다. 네, 정기적으로 연습은 어느 정도 하시나요?
저희 연습은 평일 오 회 정도인데 그중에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윤유월은 이런 동아리다 하는 메리트가 있나요?
윤유월의 메리트는 엄청난 공연 수 있습니다. 저희 자체 공연, 정기 공연이 봄과 가을에 있고요. 또 부산 시내 각종 공연을 통해서 저희 이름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상상력으로 하나의 작품을 만드는 재미, 이 매력에 끌려 동아리에 들어온 학생들이 있습니다. 인터카툰은 매년 회원들이 그린 단편 만화와 일러스트를 모아 한 권의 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회원들은 함께 모여 책을 내는 과정이 다양한 경험의 연속이라고 말합니다.
사람 여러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또 저희 제가 개발하고 싶었던 부분을 개발할 수 있어서요.
케이팝, 걸스힙합, 팝핀 등 모든 장르를 가리지 않고 배우는 동아리도 있습니다. 광적으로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라는 뜻인 프릭스와 삼십오 년간의 전통을 이어온 가리온이 대표적입니다. 지금 이곳은 스트릿 댄스 동아리 가리온의 연습 현장입니다. 어떤 춤을 배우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가리온 삼십오 기 지도사범 그 춤 가르치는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어, 방금 무슨 춤을 배우고 계셨습니까?
아, 저희 그 다 같이 하는 단체 안무 중에 일부분인데요. 그 부분을 제가 가르쳐 주고 있었습니다.
아, 보통 안무를 영상으로 보고 배우시는 편인가요?
네, 저희 영상을 보고 하는 것도 있는데 저희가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하는 것 안무들도 있습니다.
가리온은 매년 가리온 정기 대공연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식봉사 캠프, 재능기부 공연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명 핑퐁으로 불리며 날아오는 공을 재빠르게 쳐내는 탁구. 몸을 좌우로 빠르게 움직여 리듬감을 잃지 않는 것이 탁구의 핵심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가 네, 저희 탁구에서는 penhold라고 불리는 탁구채입니다. 이제 탁구채, 이, 이 penhold의 이제 그립 형식은 말 그대로 penhold, 펜을 잡는 형식이기 때문에 우선 엄, 엄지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을 어, 채의 길쭉한 부분을 감싸지듯이 잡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세 손가락을 채 뒤에 받치듯이 받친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면 네.
대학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동아리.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대학생활의 즐거움을 맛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다우뉴스 윤현입니다.